통통이의 마술봉. 통통이의 실수로 뽀로로의 친구들이 엉뚱한 상황에 처했어요.
오랜만에 친구들과 놀아볼까? 쿠리쿠리 통통통, 쿠리쿠리 통통통, 얍! 와, 친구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나의 실수로 친구들에게 이상한 일이 생겼어.
어, 난 낚시를 하는 중이었는데.
변해라, 얍!
바로 그거야.
크롱과 나는 물놀이를 하려고 했는데. 크롱과 나는 물놀이를 하려고 했는데.
변해라, 얍!
크롱, 크롱.
우리가 타고 있던 건 이게 아닌데. 우리가 타고 있던 건 이게 아닌데.
변해라, 얍!
야호! 나는 축구를 하는 중이었는데.
변해라, 얍!
고마워.
우리는 요리를 하는 중이었어. 우리는 요리를 하는 중이었어. 우리는 요리를 하는 중이었어.
변해라, 얍!
음, 맛있겠다.
아, 다행이다. 친구야, 도와줘서 고마워.
푸드 데코레이션. 크롱이 음식을 접시에 예쁘게 담아 친구들에게 선물하려고 해요. 놀이 방법을 알아볼까요? 건 시작! 방향, 방향 바꾸기, 방향 바꾸기. 방향 바꾸기.
방향 바꾸기. 방향 바꾸기. 방, 방향 바꾸기. 선물하기. 방향 바꾸기. 선물하기. 푸드 데코레이션 완성! 누구에게 선물할까?
패티. 고마워, 크롱. 정말 맛있어 보인다.
영웅 마크를 찾아서. 뽀로로와 크롱이 서로 영웅 마크를 갖고 싶나 봐요. 화살표 키를 누르면 움직일 수 있어요.
건너뛰기.
캐릭터를 선택해주세요.
뽀로로, 크롱, 크롱, 뽀로로, 크롱, 뽀로로.
크롱을 피해 영웅 마크를 가져오세요.
시작.
영웅 마크를 찾았어.
시작.
영웅 마크를 찾았어.
시작.
영웅 마크를 찾았어.
시작.
영웅 마크를 찾았어. 영웅 마크는 내 거야.
크롱.
알아맞혀봐. 에디가 보여주는 도형 그림은 두 개의 도형 그림이 짝이 되어야 한대요.
우리 함께 알맞은 도형 찾기 놀이를 해볼까? 앞에 두 도형의 규칙을 보고 알맞은 도형을 찾아줘. 잘 생각하고 다시 해보자. 잘 생각하고 다시 해보자. 잘 생각하고 다시 해보자. 잘 생각하고 다, 잘 생각하고 다시 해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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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처럼 똑똑한걸.
마법을 풀어줘. 통통이의 실수로 뽀로로와 친구들이 마법에 걸렸어요.
난이도를 선택해주세요. 아주 쉬워요. 쉬워요.
조금 어려워요.
아주 쉬워요. 쉬워요.
조금 어려워요.
아, 쉬, 아, 쉬, 쉬워요.
조금 어,
시계가 알려주는 힌트를 듣고 마법에 걸린 뽀로로와 친구들을 찾아줘.
지금부터 내가 세 개의 힌트를 줄게. 잘 듣고 인형을 골라줘. 뽀로로를 찾아볼까? 네모 모양이야. 빨간색이고 줄무늬가 있는 인형이야. 다시 생각해봐. 잘했어.
고마워.
크롱을 찾아볼까? 네모 모양이야. 모자를 썼어. 파란색 인형이야.
잘했어. 패티를 찾아볼까? 네모 모양이야. 초록색이고 줄무늬가 있는 인형이야. 다시 생각해봐. 잘했어.
고마워.
루피를 찾아볼까? 동그란 모양이야. 파란색이고 줄무늬가 있는 인형이야. 잘했어. 포비를 찾아볼까? 네모 모양이야. 모자를 썼어. 노란색 인형이야. 잘했어. <laughs> 에디를 찾아볼까? 세모 모양이야. 모자를 썼어. 초록색 인형이야. 다시 생각해봐. 잘했어.
좋았어.
친구들이 모두 원래대로 돌아왔어요.
통통아,
다음부턴 조심해.
다음부턴 조심해.